안녕하세요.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입니다. 요즘 증시가 완전 더위를 먹은 것 같아요. 한국 증시가 잠시 쉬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돈의 수급은 어디로 이동하고 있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지금 현 증시 흐름과 앞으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종목들 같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지수가 좀 쉬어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보통 매년 여름이 다가오면 우리는 휴가 시즌이라고 해서 지수도 좀 쉬어가는 양상을 많이 보여줘요. 보통 이게 소강 상태에 접어들면서 많이 빠지는 경우도 있고, 매년 제가 느끼는 바를 말씀드리면 확 빠진다는 느낌보다는 차츰차츰 열기가 식어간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로 아, 증시 또 더위 먹었다 이런 표현도 많이 쓰는데요. 휴가 시즌이 다가오고 있기도 하고 보통 7월, 8월이 전성기잖아요. 그래서 한 7월에서 8월 정도 가면 지수가 좀 쉬엄쉬엄 가는 흐름도 있고 주도 섹터도 희미해지면서 방향성을 잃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여름이 끝나면 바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추석 명절을 앞두고 연휴가 길다 보니까 단기 물량도 좀 많이 빠져나가기도 하고요. 투심이 많이 약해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여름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주식시장이 쫙 올라가다가 열기가 식으면 그때부터 추석 연휴까지는 좀 쉬어가는 구간으로 생각하면서 매매를 하는 편이에요. 올해 상반기에는 지조방원이라고 해서 지주사, 금융주, 조선방산원전 5개 섹터가 시장을 주도하면서 많이 올라갔어요. 물론 여전히 주도 섹터라고 볼 수 있는 섹터이기는 한데 최근 시장이 쉬어가면서 전반적으로 소강 상태에 접어든 것도 사실이에요. 더 신고가를 계속 쓰는 종목도 있긴 하지만 예전만큼 힘이 세다는 느낌은 좀 받기가 어려웠어요. 근데 오늘 정말 큰 이슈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런 중요한 시황들은 실시간으로 놓치면 안 되는데 더보기란에 들어가시면 텔레그램 링크가 있거든요. 거기서 이런 급작스러운 이슈들이나 관련 종목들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트럼프의 미국과 한국의 한미 간 알래스카 프로젝트 얘기가 나오다가 쏙 들어갔었는데 다시 또 수면 위로 올라왔어요. 7월 8일이 상호 관세 유예 종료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90일 정도 유예해준다고 그랬는데 4월에 한 90일 정도 유예한 게 끝나가니까 사실 7월 8일까지는 시간을 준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이 당선되기는 했지만 그 전까지 좀 공석이기도 했고요. 또 대통령이 당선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급하게 처리해야 될 업무나 자리 잡는 데 시간도 소요되고 이러다 보니까 거의 지금 마감 기한 다 돼서 협상하는 느낌이 있어요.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 좋은 점이라고 하면 좀 눈치 봐가면서 할 수 있다는 거고, 나쁜 점이라고 하면 좀 쫓기듯 해야 되다 보니까 불리하게 협상을 이끌어갈 가능성도 좀 있다는 거예요. 이런 복잡한 국제 정세 흐름들 혹시 놓치고 계신 분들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빠른 정보로 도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전부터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트럼프가 지금 의도하고 있는 거는 각국들하고 같이 에너지 인프라 협력을 하기를 원해요. 남아공한테도 좀 압박을 하기도 했고 우크라이나 대통령이랑 회담할 때도 에너지 개발 인프라 우선권을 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속이 뻔히 보여요. 목적성도 뚜렷하고요. 에너지 인프라를 하고 싶어 하는 거고, 알래스카 프로젝트도 에너지를 다른 나라들한테 팔아먹어야 되는데 니네 빨리 여기 와서 캐가지고 니네가 사가라 이거예요. 개발해서요. 근데 이게 좀 어느 정도는 윈윈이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구체적인 디테일한 사안을 봐야 되긴 하는데 그걸 통해서 이익을 나누겠다는 그런 골자로만 간다고 하면 솔직히 윈윈이 맞아요. 알래스카 프로젝트는 일단 공급을 늘리겠다고 했으니까 에너지 가격을 낮추겠다는 거고, 저렴하게 동아시아 국가, 우리나 일본이나 그 알래스카 프로젝트 참여하는 국가들한테 싸게만 준다고 하면 손해볼 건 없다고 생각해요. 심지어 그 에너지 수입해 가는 것도 기존에 미국에서 수입해 가려고 하면 엄청 돌아가야 돼서 운송비도 굉장히 낭비인데 알래스카 쪽에서 가면 완전 직선 코스로 가기 때문에 운송비도 획기적으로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버리는 돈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버리는 돈도 줄어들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우린 또 이득을 가져올 수 있으니까 이런 포인트들이 좀 윈윈으로 할 수 있다. 그래서 협상을 어떻게 하냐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찌됐건 알래스카 프로젝트에 국한되지 않더라도 트럼프가 지금 의도하고 있는 건 에너지 인프라를 확장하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슈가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이기도 했어요. 이런 종목 발굴이나 투자 기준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텔레그램 방에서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채널 홈에 링크 있으니까 확인해 보세요. 그런데 이런 테마가 볼 때마다 진짜 테마로 끝나는 종목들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를 고려해 볼 만한 종목들이 있어요. 알래스카 프로젝트가 아니어도 갈만한데 테마까지 받았네? 그러면 투자하기가 상당히 유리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알래스카 프로젝트 관련된 종목들을 같이 살펴보면서 어떤 거를 좀 눈여겨보는 게 좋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어요. 지금 알래스카 프로젝트 관련해서 대장주격으로 얘기가 나오는 게 뭐냐, 저는 SK이노베이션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일단 SK이노베이션 자체가 알래스카 프로젝트의 가장 상징적인 기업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우리가 좀 고려해 봐야 될 만한 포인트가 있는데, 일단 SK이노베이션은 화학주예요. 물론 정제 마진을 통해서 수익 구조를 갖춰나가고 있는 것도 있는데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게 화학도 그렇고 정유주들도 그렇고 경기가 좋아져야 돼요. 그래서 에너지 수요가 좀 올라가야 된다는 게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보통 증시나 경기 사이클이 좋으면 이 종목들도 좀 올라가는 경향이 커요.
최근까지는 불경기가 지속됐었고 굉장히 어려웠어요. 근데 미국이 연말에 연내 한 2회 정도 기준금리 인하를 한다고 파월 연준 의장이 얘기했어요. 그 이전에 의원들이 얘기한다, 이사들이 얘기한다 이런 거는 하나의 의견인데 연준 의장이 얘기하는 거는 진짜 하나의 오피셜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이런 중요한 발언들 놓치면 큰일 나잖아요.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더 빠른 정보로 도움드리겠습니다. 보통 연준 같은 경우에 글로벌 스탠다드를 잡고 가기 때문에 인하나 인상이나 다시 재시동을 걸 때는 항상 언지를 줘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뜬금없이 안 한다고 하다가 갑자기 금리 인하를 해버린다든지 갑자기 금리 인상 해버린다든지 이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면 글로벌 시장에 충격을 주기 때문에 미리 힌트를 줘요. 근데 여태까지 파월 연준 의장 그리고 연준의 스탠스는 뭐였냐면 관세 우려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아직 뭘 결정할 때는 아니다 라고 하면서 계속 한 발 뺐어요. 계속 동결하겠다고만 했고요. 근데 이번에 그 6월에 금리를 동결하기는 했는데 그때 뭐라고 했냐면 아, 이제는 좀 상황 보면서 연내 2회 정도 인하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딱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인하하기 전에 미리 얘기를 해줘요. 인상할 때도 똑같아요. 인상할 때도 미리 얘기를 해주는데 그 동결할 때도 마찬가지고 동결하는 것까지는 굳이 얘기 안 하기도 하는데 보통 인상이나 인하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움직임 없다가 새롭게 움직임을 하려고 할 때는 언지를 주고 인하하던 걸 인상하거나 인상하던 걸 인하할 때도 피벗이라고 하죠. 기조를 바꾸는 거. 금리를 인상하던 걸 인하로 바꾸거나 이렇게 할 때도 그냥 갑자기 막 바꾸는 게 아니라 미리 얘기를 해요. 이래 이래 가지고 뭐 이때쯤 이때쯤이라거나 아니면 슬슬 금리 기조를 바꿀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그 계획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줘요. 그래야 시장이 충격에 대비하니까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텔레그램 링크 있는데요. 이런 금리 관련 정보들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연준이 얘기해놓고 금리 인하. 근데 아직 안 했는데 왜 벌써부터 시장을 금리 인하한 것처럼 움직이죠? 그건 이미 인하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지간히 큰일 나지 않는 이상 그대로 이행을 할 건데 뭐하러 그때까지 기다리겠어요? 이미 금리 인하 된 것처럼 움직이죠. 자본시장이 얼마나 빠른데요. 주식시장은 항상 선반영이잖아요. 그래서 이미 자동차 같은 경기 민감 업종들도 움직이기 시작한 거고 에너지 인프라 종목들도 움직이는 거예요. 얼마 전에도 그렇고 최근에도 두산 밥캡이 엄청 널뛰게 하고 있죠. 이런 것들이 서서히 호경기를 내다보고 있는 거예요. 미국이 금리 인하하면 유동성이 활발해지고 그리고 돈을 저리로 땡겨서 사업을 확장할 수 있으니까 그럼 또 한 번 경기가 호조를 띠겠죠. 그렇게 됐을 때 자동차든지 에너지 인프라라든지 이런 것들을 기대하는 거고 특히나 화학주들 같은 경우에도 괜찮아질 거예요. 왜냐하면 경기 민감 업종이니까요. 그래서 제가 올해 연말부터 화학주들이 갈 거다, 배터리도 아마 연말 정도부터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했던 이유가 연말부터는 미국이 금리를 인하한다고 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드라이브가 강하게 걸릴 거라고 보고 있고요. 심지어 연말에 만약에 한 9월 정도부터 미국이 실제로 금리 인하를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속도가 더 빨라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 안에서 SK이노베이션 같은 화학주들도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기업 중 하나라고 봐요. 또 한 가지 포인트 좀 봐야 되는 게 일단 정제마진 자체가 5월부터 강세인데 6월부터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한 3분기 정도부터는 수익성이 대폭 개선될 걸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특히 메타플랜트, 미국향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 생산이 늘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 북미 출하량도 직전 분기 대비해서 26% 증가가 전망되고 있어요. 특히 SK이노베이션이 인수한 거죠. 스캔스, 합병한 거거든요. 스캔스랑 합병을 했어요. 근데 스캔스라는 기업 자체가 국내 민간 LNG 1등 사업자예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LNG 분야에서는 사업자로 1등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번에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진행하면 SK이노베이션 같은 기업들이 핵심적으로 수혜를 받는 기업 중에 하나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LNG 사업자가 있고 LNG를 생산했으면 실어 날라야 되잖아요. 그러면 거기서부터 실어 날라야 되는 기업들이 수혜를 받는데 그 실어 나르는 LNG 운반선, 압도적인 세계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는 게 삼성중공업이에요. 그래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FLNG라고 바다 위에 LNG 공장이라고 불리는 사업이 매출이 한 3분기 이후로 증가세가 전망되고 있어요. 그래서 한 3분기부터 삼성중공업은 전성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지금 굉장히 벌써 여름이 좀 무덥고 습한데 여름부터 미국발 LNG선 향후 한 2년 동안 한 170척 정도 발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거 거의 대부분 삼성중공업이 쓸어갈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경쟁 기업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해양 지배력 회복에 대해서도 지금 동맹을 한국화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 FLNG 분야에 있어서도 그나마 2등이라고 평가받는 윌슨 조선소도 중국 기업이라서 미국이 많이 좀 압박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지금 압도적인 1등이 삼성중공업이에요. 이렇게 괜찮은 기업이 왜 그동안 못 갔을까? 왜냐하면 불경기라 에너지 수요가 적었어요. 에너지 수요가 오르고 그 수요를 기반으로 생산이 엄청 늘고 가격이 낮춰지든 말든 하여튼 간에 수요를 기반으로 생산이 늘어야 되는데 그동안 계속 불경기였고 에너지 수요가 클 수가 없었어요. 근데 미국이 저금리로 가게 되면 투자가 활성화되니까 에너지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에너지 수요를 뒷받침할 만한 에너지 공급을 트럼프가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 인프라에 지금 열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 이번 정부의 인프라 정책의 핵심 골자는 바이든 때는 그린 뉴딜이었을지 모르지만 이번 트럼프 정권 들어서면서부터 그린 뉴딜이 아니라 에너지 인프라가 될 거예요. 트럼프 정책에 항상 제가 어떤 정권이든지 정부에서 내놓는 정책은 인프라 정책에 집중하라고 그랬죠. 특히 미국 바이든 정권 때는 민주당 쪽이 거의 대부분 그러니까 친환경 쪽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췄어요. 근데 공화당 트럼프 넘어오면서 뭐가 됐죠? 그린 뉴딜이 아니라 drill baby drill이에요. 그냥 에너지 공급 막대하게 늘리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이나 여기 사업에 해당되는 기업들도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꽤 있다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현 시점에서 삼성중공업이 잘 간다 그러면 오리엔탈 정공은 당연히 따라가는 구조로 가게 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조선업이 그동안 많이 가긴 했는데 대신중공업 같은 이런 기자재도 좀 갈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앞서 말씀드렸던 SK이노베이션뿐만 아니라 동양철강 같은 기업들도 전형적인 가스관, 송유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움직임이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주가가 튀길 만한 종목이라고 평가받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 알래스카 프로젝트에서 에너지를 생산하게 되면 흔히 송유관, 정유관이라고 얘기하는 그 가스관 관련주들이 움직인다고 그랬잖아요. 수요가 올라가서 그런 종목들 중에 3대장, 그런 종목들 중에 3대장이 세아제강, 그 다음에 넥스틸, 휴스틸 이렇게 3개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특히 이 3개 기업은 미국에서도 생산하기 때문에 관세에서도 비교적 좀 자유로울 수 있는 기업들이라고 말씀드렸죠. 다 올라가긴 했는데 지금 넥스틸이 굉장히 두드러지는 상승을 보여줬고 동양철강은 상한가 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 위주로 해서 먼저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가스관 관련된 종목들이 일정 정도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리고 SK이노베이션 같은 LNG 사업자, 그리고 넥스틸, 휴스틸, 세아제강 이런 기업들이 가스관 쪽에서 철강도 카테고리가 많은데 그 안에서 가스관 관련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같은 기업들도 슬슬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솔직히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에 배당도 좀 기대가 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 매출이나 이익 캐파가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서 이러한 기업들을 한번 좀 살펴보시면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번 알래스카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해서 얼마나 종목들이 움직일 것이냐, 어떠한 섹터가 많이 움직일 것이냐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역시 가스관과 LNG 운반선 그런 쪽이 핵심 골자가 될 거라고 보여지고요. 당연하게도 어쨌든 에너지 인프라도 인프라이기 때문에 건설기계 수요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미국이나 한국을 중심으로 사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요즘 위아래로 아주 널뛰기가 장난 아니게 나오고 있고 최근에도 신고가를 쓰기는 했는데 또 윗꼬리 달고 떨어지긴 했지만 북미 사업에서는 거의 두산 밥캣이 압도적인 브랜드 인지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국발 인프라 수혜를 노린다고 하면 저는 두산 밥캣을 꼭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두산밥캣 역시도 지금 급등이 나와서 너무 많이 올라가 있으면 좀 솔직히 말씀드리기가 조심스러운데 윗꼬리 달고 또 빠져버렸으니까 저는 투자해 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두산밥캣 같은 경우에도 건설 기계 쪽에서 눈여겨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콘크리트 펌프카에 해당되는 청진기계나 현대건설기계나 현대인프라코어 준수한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죠. 장기적으로도 이러한 건설기계의 핵심 종목들, 주축이 되는 종목들은 계속 올라갈 거라고 봐요. 그리고 중소형주 중에서 진성TC 같은 경우에는 캐터필러의 핵심 수혜를 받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이야 박스권 그리면서 옆으로 기고 있는데 충분히 이 종목은 올라갈 종목이다. 그래서 장기적인 안목을 보고 가신다고 하면 분명히 오를 만한 종목이니까 실적 성장세 내다보시면서 투자를 해나가도 괜찮은 자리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진성TC도 이익 빠지지 않고 마진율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은 계속 좀 살펴보시고, 그리고 건설기계나 가스관이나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이 저평가되어 있어요. 고평가되어 있는 기업이 거의 없어요. 경기 민감 업종이다 보니까 더 좀 그렇게 민감하게 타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포인트들을 좀 보시면서 매매를 해 나가시면 괜찮을 것 같다고 말씀드려요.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를 가서 투자하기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주가가 크게 안 벗어나면 저는 투자해 볼 만하다고 생각하고요. 이게 부담된다고 하면 세아제강이나 넥스틸, 그리고 휴스틸 이런 종목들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을 지금부터 눈여겨보셔도 늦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혹시 이런 개별 종목 분석이나 매매 타이밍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더 자세한 분석 자료들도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화성밸브 같은 종목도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알래스카 프로젝트 구체화 논의가 되기 시작하면 가스관 관련된 종목들, 제가 언급해드린 것들 뿐만 아니라 여타 다른 종목으로까지 확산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특히나 LNG 사업자 국내 1등 SK이노베이션, 더 나아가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도 수혜주로 평가받거든요. 이런 종목들도 지금 이익 캐파가 굉장히 개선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같이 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SK이노베이션도 펀더멘털은 다 좋은데 지금 차입금 문제가 조금 부담이 되는 게 사실이에요. 부채 비율도 200% 정도 되고요. 근데 정제마진 올라가면서 흑자 전환 성공하면 그때부터 또 부채 구조는 건강해질 거라고 보기 때문에 올해 말부터 저는 SK이노베이션 주가가 역전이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벌써 오늘만 하더라도 슈팅이 시작됐고 이때 윗꼬리도 한번 달았잖아요. 제가 항상 이거 윗꼬리 바닥에서 올라오는데 윗꼬리 다는 건 뭐라 그랬죠? 올라가는 신호탄이다.
그렇기 때문에 윗꼬리 다는 캔들이 나오면 이 이후에는 사는 거 좋다, 위로 뚫고 갈 거다 항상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윗꼬리를 안 좋게 보지 말아라. 윗꼬리는 매물 소화하는 과정이다. 지금 현재 윗꼬리 달고 매물 소화하는 캔들까지 나오면서 장대 양봉, 그리고 거래량도 막대하게 터뜨렸기 때문에 SK이노베이션 상승세, 최근에 조정도 많이 줘서 더 탄력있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소화해야 되는 매물대도 있긴 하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장기적인 성장세 감안해보면 지금 투자해볼 만한 메리트가 있는 기업이니까 계속해서 한번 고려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주식을 할 때 어떻게 기준점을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여기서 종목이나 오전 오후 시황 브리핑, 기초적인 주식 교육, 그리고 리포트 자료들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곳이니까 안 들어오시면 손해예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고요. 채널 홈에도 이렇게 텔레그램 방 링크가 있습니다. 꼭 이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새로 방문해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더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나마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 항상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한가 주식 가이드의 차트를 읽는 남자 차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